전북도는 내년 일월부터 도내 모든 어린이집 아동 사만 육천여 명에게 급식과 간식비를 추가 지원키로 했습니다. 전북도가 연말연시 복무관리 사각지대에 대한 특별점검을 실시합니다. 경찰청과 국토교통부, 행정안전부는 십육 일부터 연말까지 음주운전 집중 단속을 벌입니다. 한일 양국의 전략물자 수출 통제 관련 국장급 대화가 십육 일 일본 도쿄에서 열립니다. 가수 김건모에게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여성 A씨가 경찰에 출석해 조사를 받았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전북뉴스 이수정입니다. 전라북도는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도내 모든 어린이집 아동 사만 육천여 명에게 급간식비를 추가 지원합니다. 그간 어린이집 급간식비는 보육료에 포함되어 일일 일식 이간식 기준으로 천칠백사십오 원에서 이천 원 이상을 제공하도록 되어 있었으나 현실 물가를 따라가지 못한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이에 전북도는 소중한 우리 아이들의 안전한 먹거리와 건강을 최우선으로 여기고 관련 예산 삼십일억 원을 확보하여 도내 어린이집 아동에게 균형 잡힌 식사와 양일간 간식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원 규모는 영 세에서 이 세 월 오천 원, 삼 세에서 오 세 칠천 원 월으로 스무 명의 영아가 있는 가정어린이집에는 매월 십만 원, 오십 명의 민간 어린이집에는 삼십오만 원 정도의 급간식비가 추가로 지원되어 시군별 또는 공공기관 어린이집 등과의 격차를 해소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가 특별공직기강 확립기간으로 정하고 자칫 느슨해질 수 있는 연말연시 공직기강 점검에 나섭니다. 십사 일 전북도에 따르면 십육 일부터 내년 일월 말까지 연말연시 및 설 명절 전후 특별공직기강 확립기간으로 정하고 공직자들의 책임감 있는 업무 추진 분위기 조성에 나섭니다. 기간 중 취약 분화 및 복무관리 사각지대에 대한 점검도 강화합니다. 전북도는 지역을 다섯 개 권역으로 나눠 다섯 개 점검반 스물세 명으로 편성했고 점검반원들은 해당 권역의 시군, 직속기관 및 사업소 산하기관 등의 소속 직원들에 대한 직무와 복무에 대해 특별 점검 활동을 실시합니다. 특별 점검 기간 중에는 금품 향응수수 등 공무원 청렴의무 및 청탁금지법 위반 행위, 사적 용무로 근무지 무단 이탈 및 근무 중 음주 등을 점검합니다.
경찰청과 국토교통부, 행정안전부는 십육 일부터 연말까지 음주운전 집중 단속을 벌입니다. 경찰은 이 기간 동안 음주운전 상시 단속 체계에 돌입해 유흥가, 식당, 유원지 등 음주운전이 많이 발생하는 곳 주변에서 밤낮 없이 불시 단속에 나설 계획입니다. 특히 지난 이월 음주운전 사고 시 운전자를 가중처벌하는 윤창호법이 시행된 이후 오히려 음주운전 적발이 늘어난 구역 마흔일곱 곳을 집중 단속합니다. 술자리가 많은 금요일 밤에는 전국 동시 단속도 벌여 이삼십 분 단위로 장소를 옮겨가면서 단속을 벌일 방침입니다. 정부는 오토바이 등 이륜차의 위험 운전을 방지하기 위해 캠코더를 이용한 암행 단속을 강화합니다. 십육 일 제칠 차 한일 국장급 수출관리 정책대화가 일본 도쿄에서 열립니다. 양국 통상당국 국장급 간 대화는 지난 이천십육 년 제육 차 한일 수출 통제협의회 이후 삼 년 반 만에 재개되는 겁니다. 양국은 일본 수출 규제와 관련한 갈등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이번 만남에서 민감 기술 통제 현황과 수출 통제 시스템 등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할 계획입니다. 정부 관계자는 어떤 성과가 나올지 예단하기는 어렵다고 신중한 입장을 밝히면서 충분히 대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가수 김건모에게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여성 A씨가 경찰에 출석해 조사를 받았습니다. 십오 일 경찰에 따르면 서울 강남경찰서는 지난 십사 일 A씨를 불러 변호인 입회하에 피해자 조사를 했습니다. 앞서 A씨는 김건모에게 성폭행을 당했다며 지난 구 일 자신의 법률 대리인인 강홍석 변호사를 통해 서울중앙지검에 고소장을 접수했고 검찰은 서울 강남경찰서로 사건을 보내 수사 지휘하기로 했습니다. 경찰은 A씨를 상대로 당시 상황과 피해 내용에 관한 진술을 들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A씨는 경찰에 신변보호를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추가 수사를 거쳐 김건모를 피고소인으로 불러 조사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